가성비 쇼파, 자코모 4인 소파와 인터데코, 에넥스, 아이와비, 모던홈즈 소파를 비교했습니다. 방문 설치를 통해 각 브랜드의 장단점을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인터데코 조야 패브릭 3인용 소파, 화이트 오트밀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패브릭과 편안한 착석감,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 28% 할인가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모던홈즈 디셈버 천연가죽 소파, 놀라운 할인. 4인 코너형 또는 일자형으로 공간을 멋지게 채워보세요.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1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선명한 비비드 그린 컬러의 아델라 4인 천연 소가죽 소파, 놀라운 60% 할인. 자코모 4인 소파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49만원에서 59만원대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에넥스 이태리 천연소가죽 4인용 소파, 라이트 그레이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천연 가죽이 선사하는 편안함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거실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6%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따뜻하고 포근한 핑크베이지 컬러의 아이와비 코듀로이 4인용 모듈 소파, 등쿠션 3개와 소쿠션 2개까지 완벽 구성의 방문 설치까지 해드립니다. 15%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편안한